자, 다음 차량 도착했고, 어, 손님께서 음료수 사가지고 오셨거든요. 어, 잘 마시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그랜저입니다. 어, 세라믹 알십육으로 작업이 완료됐고, 어, 오늘은 엘피지 차량, 요즘 엘피지 차량 자주 입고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완성된 모습 확인을 해보시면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마스킹 후에 언더코팅 도포를 했고, 어, 정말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가 됐죠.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 어, 이런 용접 부위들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은 방충제 그리고 투명 언더코팅까지 밑작업을 한 후에 마지막에 언더코팅을 도포를 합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완료했고, 그리고 이너 코팅, 요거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 중요하냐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완료됐습니다. 차량은 내일 출고될 거고, 어, 이거 이제 조립하고 바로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어, 거기다 오늘은 작업량이 조금 많았습니다. 어, 언더코팅, 펜더 방음, 본넷 방음, 카울 방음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고, 어, 지금까지의 모든 시공 과정들, 어, 저희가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아주 전문적인 시공 방법, 어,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겁니다.
어우 추워. 어우, 어우, 어차피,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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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염화칼슘이 <laughs> 저는 와 진짜 이렇게 염화칼슘 많이 묻은 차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전화 온다.
와, 이게 완-, 완전히 제설차 뒤에 따라다니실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도 그러지 뭐 밑에는 오래 걸렸습니까?
그런 거 안 맞고 좀 딱 해버렸는데.
네. 오늘도 역시 날씨가 상당히 춥거든요. 어, 오늘 어제보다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영하 십오 도, 이 정도, 십사 도 이 정도 되는데, 어, 보시다시피 불은 꺼져 있습니다. 빵꾸 났습니다. 빵꾸. <laughs> 안 오시길래 전화했는데, 전화 전화하니까 어, 어, 예약한 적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laughs> 저는 항상 메모를 다 해놓거든요. 근데 예약한 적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뭐 더, 더 이상 할 말은 없죠. <laughs> 알겠습니다 이라고 끊었어요. 전날이나 좀 며칠 여유가 있으면은 다른 데 전화 드려가지고 땡겨서 할 수 있는데, 예, 당일날 이렇게 빵꾸 나는 거는 제가 방법이 없어. 최소한 그래도 하루 전날은 되면은 전화를 한번 드려보는데 당일날 이렇게 빵꾸 나면 전화도 안 드립니다. 그냥 이런 날은 쉬어야 돼요. 오늘 뭐 날씨도 뭐 춥고 뭐 정리할 것도 있고, 이거 작업 말고 또 외부 업무도 있으니까 그거 하고 이렇게 시간 좀 보냈습니다. 저기 창고에서 버릴 것들 다 꺼내고 이제 다이소를 좀 갔다 와야 되겠다. 다이소에 좀 장석 같은 거 팔라나 모르겠네. 한 시간 동안 쇼핑했는데 요만큼 샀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낚시용이다. <laughs> 낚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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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용. 요거는 캠핑. 요거는 지금 카라반 보수할 거. 요것도 낚시. 요거는 카라반 수납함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거 무보 건전지 예비로 하나 샀고. 어, 뿌듯하다. 오랜만에 쇼핑하니까 재밌네.
자, 이번 차량 싼타페입니다. 어, 요즘 가장 많이 입고되는 차량이죠. 어, 오늘도 세라믹 알 십육 어, 준불연 언더코팅, 어, 이거는 수성 언더코팅입니다. 어, 준불연 언더코팅으로 어, 작업이 진행이 될 거고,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끝났습니다. 어, 저희 언더코팅 과정 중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어, 공정이 이 전처리 시간이거든요. 언더코팅 도포하고 말리고 어, 뭐 정리하고 조립하는 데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밑작업 시간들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데, 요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고, 어, 전처리 완료된 모습 잠시 확인을 해보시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완료했고, 그리고 부식 발생이 쉬운 이런 용접, 용접 부위들 같은 경우에는 방청제, 투명 언더코팅까지 밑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 어, 오늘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어, 프론트 쪽도 마찬가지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를 할 거기 때문에 밑작업은 동일하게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너 코팅 흘러내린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어, 저희는 이너 왁스가 아닌 투명 언더코팅으로 이너 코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언더코팅 도포한 후에 마무리로 이너 코팅을 하는 게 아니고 전처리 과정 속에서 이너 코팅을 다 해드립니다. 그러면 먼저 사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안쪽 부분도 나중에 되면은 건조가 확실하게 다 되겠죠. 이번 차주님 가까운 데 계십니다. 운정에 계시는데 오늘 입고를 하셨고, 원래는 지금이 아니고 어 조금 많이 일월 중순인가 토요일로 예약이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날짜가 얼마 전에 비어가지고 전화를 드리니까 빨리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오늘 입고가 된 거고요. 그래서 차량 출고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상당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가 두 대이기 때문에 이 차는 운행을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합니다. 어, 저 직장이 산 조금 높은 곳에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비포장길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어, 그거를 조금 찝찝해서 이 차는 운행을 안 하시고, 그것 때문에 지금 한 대 더 있는 차는 폐차인지 판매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직 그대로 놔두시고 그걸로 운행을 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일찍 당겨지니까 <laughs> 상당히 좋아하셨습니다. 어, 자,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됐으니까 언더코팅 도포하고 나서 결과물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언더코팅 도포 끝나고 열처리도 거의 끝나갑니다. 어, 저희가 언더코팅 할 때는 어, 설정 온도를 사십 도로 맞춰 놓거든요. 지금 이제 삼십구 도니까 사십 도 되면 자동으로 꺼질 겁니다. 어, 그러면 건조는 어, 완료돼요. 이제 마스킹 제거하고 어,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작업 다 끝나고 이제 마무리 이제 조리만 하면 끝납니다. 전처리 작업 아까 어, 잠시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조금 어, 세밀한 작업이 선행이 돼야지 이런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죠. 그냥 대충 하고 나서 그냥 언더코팅만 도포를 한다고 하면은 피해야 될 곳이 많기 때문에 언더코팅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밑작업을 한 후에 예, 언더코팅을 도포를 해야지 시원하게 마음 편하게 꼼꼼하게 시공이 되겠죠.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시공을 다 완료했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아무것도 도포를 안 하며 좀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방청제, 투명 언더코팅까지는 시공을 다 해드렸고, 그리고 추후에 문제의 소지가 있을 만한 부분들 역시 마스킹 꼼꼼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도록 시공 다 완료했습니다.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언더코팅 도포 완료했고, 이너 코팅 영상 초반에 보셨을 거고, 나머지 부분들은 방충제 마찬가지 투명 언더코팅까지 시공을 다 완료해 드렸습니다. 댁이 가깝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금방 전화하면 금방 오실 겁니다. 운정이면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면 오거든요. 지금까지 모든 시공 과정들 저희가 기술 특허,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아주 전문적인 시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퀄리티 자체도 확실히 틀립니다.
이야, 다른 애 왔다.
얘 여자가.
아까, 아까하고는 물 때깔이 틀리죠. 어, 에메랄드빛.